자, 여러분 976번 문제 볼까요? 자, 두 부등식, 자, 요놈하고 요놈의 해가 서로 같을 때, 아, 해가 같다. x의 값이 똑같다 이 말이죠. 오케이. 그랬을 때 상수 a 값 구하라 그랬어요. 자, 그러면 요놈 먼저 풀어봅시다. 자, 4x를 좌변에 이항해서 계산하니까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2를 우변 넘기니까 플러스 12. 그래서 양변을 마이너스 2로 나누니까 부등호 방향 바뀌고 마이너스 6. 이렇게 되겠죠. X는 마이너스 6보다 작다요. 그쵸? 오케이. 그럼 요놈의 해도 x는 마이너스 6보다 작겠네요. 좋아요. 자, 이거 해봅시다. 자, 마이너스 5x 좌변을 이항하니까 6x. 마이너스 a 우변을 넘기니까 플러스 a. 됐죠? 그래서 양변을 뭘로 나눠? 그지? 6으로 나눠야 되겠지. 그럼 6으로 나누니까 부등호 방향 안 바뀌고 6분의 마이너스 13 플러스 a야. 그러면 요놈하고 요놈하고 해가 똑같아야 되니까 요놈이 얼마가 돼야 되겠습니까? 요놈이 마이너스 6이 돼야 되겠지? 맞죠, 여러분들? 오케이. 그러면 요놈이 마이너스 6이 되려면 어째야 돼? 그지? 마이너스 13 플러스 a, 요 분자. 마이너스 13 플러스 a가 얼마가 돼야 되니? 마이너스 36이 돼야 되겠지. 그쵸, 여러분들? 마이너스 36. 됐습니까? 좋아요. 그래서 마이너스 13 우변으로 넘기니까 a는 얼마야? 마이너스 23이 되겠죠? 됐죠, 여러분들? 그래서 정답 몇 번? 1번 이렇게 되는 거예요. 됐죠?